안녕하세요. 한재훈입니다. 한국전통서당문화진흥회에서 진행하는 맹자 강의 양혜왕 상 7장 강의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맹자가 양혜왕에게 지금과 같은 방식으로 그 왕이 하고자 하는 것을 이루려고 하는 것은 말하자면 이제 중국을 전국시대를 통일을 하고, 그래서 여러 나라들을 자신 앞에 무릎 꿇리고 주변에 중국 주변의 나라들을 복속시키고 백성들을 어루만지고 뭐 이렇게 하는 이런 통일 제국의 제왕이 되는 그런 것은 마치 나무에서 물고기를 찾는 연목구어와 같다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랬더니 왕이 깜짝 놀라면서 그게 그렇게나 터무니없는 방법입니까? 하니까 아, 그렇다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왕이 왜 그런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달라고 이제 했죠. 그래서 맹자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왈 추인이 여 초인 전이면 즉 왕은 이위 숙승인이 있고 이랬습니다. 추나라가 추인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만 추인이 초인 그러면 이제 우리말로는 우리가 말을 할 때는 뭐 예를 들어서 미국이 뭐 중국하고 전쟁을 하면 이렇게 하면 미국이라는 나라가 중국이라는 나라와 전쟁을 한다라고 하는 게 우리말로는 되죠. 되지만 정확하게 얘기하면 미국 사람이 중국 사람들과 전쟁을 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사람이 전쟁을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붙여주어야 할 것 같은데 우리 말로는 그냥 미국이 중국하고 전쟁을 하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한문에 이렇게 쓰인 거를 보면 추나라 사람이 초나라 사람과 더불어 전쟁을 하면 이렇게 쓰여져 있지만 우리가 해석을 할 때는 전쟁을 하는 주체를 꼭 사람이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빼더라도 추나라가 초나라와 전쟁을 하면 이렇게 해석을 해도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말로는.
그래서 추나라가 초나라와 싸운다면, 전쟁을 한다면 왕께서는, 왕은 이위가 뭐 생각하다, 말하다 그런 뜻이니까 인이 있고, 이 말은 이렇게 이제 물음표죠. 숙승이라고 누가 이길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추나라하고 초나라가 전쟁을 하면 누가 이길 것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하니까 왕이 말을 하죠. 왈, 초인이 승하리이다. 이렇게요. 초나라가 이기겠죠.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초나라는 전국 7웅 중에 하나이고 추나라는 전국 7웅에도 끼지 못하는 노나라의 그 아래 붙어있는 조그만한 나라입니다. 맹자가 이제 저 추나라에서 태어났다 이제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당대 최강의 나라 중에 하나인 초나라가 이길 것이라고 제선왕이 말을 하죠. 자, 그러면 뭐 생각할 것도 없이 초나라가 이길 것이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뭘까? 제선왕은 왜 그렇게 판단했을까? 아니면 제선왕 말고도 누구라도 다 이제 그렇게 판단을 하게 돼 있는데 왜 그러냐? 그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추나라는 조그마한 약소국이고 초나라는 당대 최강의 나라 중에 하나인 전국 7웅의 하나인 강대국이니까 약한 나라와 강한 나라가 싸우면, 작은 나라와 큰 나라가 싸우면, 그러면 또 인구수, 군사수가 적은 나라와 군사수가 많은 나라하고 싸우면 당연히 이쪽 강하고 크고 많은 나라가 이긴다, 이렇게 이제 되는 거죠. 그래서 맹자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왕께서 그렇게 생각을 하신다면 소, 고, 불가이 적대며 과, 고, 불가이 적중이니 그랬죠. 소는 불가이 적대, 그 작은 것을 가지고 큰 것과 요게 이제 상대되는 거죠. 요것이 추나라고 요것이 초나라가 되겠죠. 작은 추나라는 큰 초나라와 대적을 할 수가 없다. 대적할 방법이 없다. 마찬가지로 과는 요거는 소수, 적을 과자니까 요 중은 많을 중자고, 그러니까 요것도 상대되는 거죠. 요것이 당연히 추나라고 이것이 초나라입니다. 그러면 인구수가, 군사수가 적은 추나라가 군사수, 인구수가 많은 초나라를 대적하는 것이 불가하다. 요 고자는 이제 진실로라고 해서 뭐 틀림없이 변함없이, 뭐 당연히 이런 뜻이죠. 작은 나라는 큰 나라를 대적할 수가 없고 적은 나라는 많은 나라를, 군사수가 많은 나라를 대적할 수가 없습니다. 요게 이제 대적할 적자입니다. 그러니까 적이라는 명사도 되지만 그 적과 맞서다, 누군가와 맞서다 라고 하는 적자도 됩니다. 그러니까 A하고 B가 있는데 이 A가 B하고 뭐 규모도 그렇고 강도도 그렇고 숫자도 그렇고 이게 비등비등할 때를 적수라고 하죠. 적수. 근데 만약에 이 B가 원체 강대한데, 강대국인데 요 A는 약소국이다. 이 사람은 뭐 헤비급인데 이 사람은 뭐 플라이급이다. 뭐 이런 식이 되면 너는 나의 적수가 못 된다 라고 할 때 이제 요 적이 대적할 만한 선수, 대적할 만한 사람, 대적할 만한 솜씨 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것이 대적하다라는 뜻도 되고, 그리고 이렇게 맞설 만한이라는 형용사도 되고, 대적하고 맞설 만한 상대라는 의미에서 적도 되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 이야기를 추나라와 초나라가 전쟁을 한다는 얘기를 맹자가 한 까닭은 작은 것은 큰 것과 대적할 수 없다 하는 얘기를 하고 싶어서 그런 거죠. 세 번째로 마찬가지로 약한 것은 진실로 강한 것과 대적하는 것이 불가하니, 대적할 수가 없으니 라고 해서 이제 추나라와 초나라를 크기의 소와 대, 숫자의 과와 중, 그 다음에 강력함의 정도인 약과 강, 이 세 가지를 가지고 놓고 봤을 때 추나라가 초나라를 이길 수 없는 이유는 작은 것, 적은 것, 약한 것은 큰 것, 많은 것, 강한 것을 대적할 수가, 맞설 수가 없기 때문인 것이니 라고 하는, 요것이 너무나 당연하다는 것을 이제 일단 짚어놓고, 제 나라가 지금과 같은 방식으로, 지금과 같은 방식이라는 것은 전쟁을 통해서, 근데 그 전쟁이라고 하는 것이 백성들을 희생하는 시키는 방식으로 수행되는 이 전쟁으로 천하를 통일을 한다고 하는 것이 왜 불가한지를 이야기하기 위해서 요 얘기를 먼저 한 겁니다. 요 얘기를. 그래서 이제 이어지는 얘기가 이거예요. 자, 여기가 제 나라입니다. 여기가 제 나라. 여기가 제 나라입니다. 요 전체가 당시에 중국 전국 칠웅의 전국시대의 지도라고 하면 이 전체 중에 제 나라의 영토가 요 정도입니다. 그리고 요 위에 연나라 있고, 여기 조나라 있고, 여기 위나라, 양혜왕의 위나라 있고, 여기 한나라 있고, 여기 진나라 있고, 요 나라가 초나라예요. 초나라. 그러면 이 제나라가 아까 앞에서 추나라가 초나라하고 싸우면 누가 이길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랬잖아요. 싸움, 전쟁이라고 하는 수단으로 놓고 보면 추나라가 초나라를 작다, 숫자가 적다, 강력함의 정도가 약하다. 그러니까 반대로 크고 많고 강한 초나라를 이길 수 없다고 이제 한 거를 먼저 짚었잖아요. 마찬가지 이유로 싸워서 이기려고 한다고 하면 이 제나라 하나가 나머지 6개 나라를 이길 수 있겠습니까? 나머지 6개를 합하면 요만큼인데 제 나라는 요 정도밖에 안 되고 크기가. 그 다음에 전체 인구수보다 제 나라 인구수가 많을 리 없고 전체가 힘을 합하면 제 나라 하나보다 강할 수가, 제 나라 하나가 그들보다 강할 수가 없을 테니까 전쟁을 통해서 이 나라들을 통일을 시키고 통일한 제국의 제왕이 된다고 하는 것이 마치 추나라가 초나라를 이기고 전쟁에 승리를 하겠다는 거하고 같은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지금 맹자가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 얘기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해내지지 방천리자 구에 제 집유기일하니 이일 복팔이 하이 이어 추적 초제리 있고 개역반 기본은이다. 이렇게 얘기했죠. 해내지지가 바다 안쪽에 땅이, 그러니까 이제 당시인들의 생각은, 그 관념은 중국이라는 나라 저 끝에까지 가본 적이 없기 때문에요. 땅이 있으면 그 땅 가에 여기 이제 이쪽은 알고 있죠. 이쪽은 바다가 이렇게 있다는 걸. 그러니까 땅의 끝에 바다가 있다는 거 알아요. 그러면 여기만 그런 게 아니고 이 남쪽으로 가도 그렇고 서쪽으로 가도 그렇고 북쪽으로 가도 그렇고 땅의 끝에는 그러니까 중국이 있고 중국 변방에 이민족들이 살고 있고 그 바다, 그 바깥에는 바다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죠. 그러니까 요 바다 안쪽 여기가 인간이 사는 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해내의 땅이죠. 해내의 땅, 바다 안쪽의 땅. 그래서 하늘 아래라는 뜻, 이 세상 전체를 말할 때 하늘 아래라는 뜻에서 천하 이렇게도 말을 했지만 사방의 바다 안쪽이라는 뜻으로 사해라는 말도 씁니다. 사해. 넉사자의 사방의 바다. 그 사방 바다 안쪽 땅이 방천리자 구에 그랬죠. 요게 제곱이라고 그랬잖아요. 평방 방자가. 그러니까 사방, 보통 저것을 사방이라고 합니다. 평방, 사방, 천리인 것이 9개가 있는데 방천리인 나라들이 방천리인 것이 9개가 있는데 제, 집, 유, 기, 일 하니 그랬죠. 제 나라가. 그러니까 요 전체가 말하자면 방천리자가 9개가 있다 이런 거죠. 옛날부터 중국은 이제 구주라고 해가지고 9개 권역으로 이렇게 나누는 것이 익숙해서 우리 조선 같으면 이제 팔도, 조선 팔도 이렇게 하는 것이 조선 전체를 나타내는 표현으로 썼던 것처럼 중국은 오래전부터 9개 권역으로 구주라는 말을 썼었습니다. 구주, 구주 이렇게. 그런데 그것이 이제 9개인데 제 나라도 이제 영토가 있죠. 그 영토들을 다 긁어 모으면, 싹 모으면 유기일, 그 중 하나를 소유하게 갖게 되니 그 중에 하나라는 것이 이 9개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천하가 방천리, 사방천리가 9개가 있는데 그 중에 제 나라의 영토를 싹 긁어 모으면 그 9개 중에 하나를 소유한 셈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제 나라는 하나를 가지고 있고 제 나라가 가진 영토 빼고 나머지 8개가 남아 있는데 이 일 이 일 복팔이 이 하나로, 이 하나가 제 나라죠. 9개 중에 하나니까, 요 하나니까 이 하나를 가지고 이 일 복팔 나머지 여덟을 복종을 시키려고 하는 것이 그걸 전쟁으로 지금 그들을 다 무찌르겠다는 거잖아요. 지금까지와 같은 방식이라는 것이 바로 이제 그 얘기라는 겁니다. 하나를 가지고 여덟을 복종을 시키려고 한다. 전쟁을 통해서. 그러면 이것이 하이 이어 어떻게 다르겠습니까? 어, 추, 적, 초. 추가, 추나라가 이 강력한 이 초나라를 대적하려는 것하고 어떻게 다르겠습니까? 아까 추나라가 초나라와 전쟁하면 누가 이기겠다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했을 때 제선왕이 고민도 하지 않고 추나라가 이길 것입니다 라고 했잖아요. 그러자 맹자가 그렇게 판단하는 근거를 얘기했죠. 작은 것은 큰 것을, 적은 것은 많은 것을, 약한 것은 강한 것을 대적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라고. 그렇다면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제 나라 하나가 나머지를 전쟁으로 복종을 시키려고 한다고 하면 그것이 마치 추나라가 초나라와 전쟁을 해서 이기겠다고 하는 거하고 뭐가 다르냐 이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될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겁니다. 이제 실제로 그 당시에 이 제 나라보다 이 진나라가 강력했는데 이 진나라가 하나가 강력해지니까 이 여섯 나라가 전국 7웅 중에 6개 나라가 이렇게 했죠. 이것을 합종이라고, 연대를 하는 것을 합종이라고 했습니다. 소진이라고 하는 사람이 주도를 해서 저 합진이라는 방식으로 이 강력해지는 진나라 하나에 대응을 해서 이 진나라가 한동안 이 합종책 때문에 고생을 했었죠. 말하자면 뜻대로 이게 잘 안 돼서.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이 진나라가 이 합종책을 깨는 방식을 들고 나오는 것이 요렇게 요렇게 개별적으로 요렇게 요렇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요렇게 횡으로 가로로 진나라와 각각의 개별 나라들이 특별한 관계를 갖자. 그러니까 고만고만한 것 6개 속에 속하지 말고 강한 나하고 네가 한편이 되면 내가 너는 봐준다. 그런데 네가 만약에 저 다른 나라들하고 나를 함께 연대를 해가지고 우리 진나라한테 대응을 하면 우리 진나라가 너 가만 안 놔둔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서 이 합종을 깬 것을 연횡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요걸 이제 횡이라고 있는데 연횡이라고 합니다. 뭐 그래서 이제 나중에는 이 연횡 체계에 의해서 요 구도가, 합종의 구도가 이제 깨지기는 했습니다만, 이제 맹자의 이야기는 단순하게 생각을 했을 때, 이 6개, 7개 나라가 지금 세력의 균형을 어느 정도 이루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나머지를 전쟁을 통해서 무찌르려고 하려고 할 때 그 나머지 6개 나라가 바보들이 아닌 이상 함께 공동 대응을 해가지고 그 강력해지려고 하는 하나를 공동 대응을 하지 않겠냐, 연대를 해서. 그러면 그것이 안 되지, 그 뜻대로 되지 않을 거 아니냐. 그것이 지금까지와의 같은 방식이라는 거고, 맹자는 그것이 아직 이제 맹자는 진나라가 전국을 통일하는 시기를 이제 살지 않았기 때문에 그 당시까지만 해서 생각을 하더라도 이 방식으로는 절대로 전국이 통일될 수 없을 것이라고, 그냥 그 과정에서 수많은 백성들이 죽어나가기만 할 뿐 이것은 끝없는 전쟁의 연속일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이 맹자의 판단이었던 거죠. 자, 그러니까 이 방식은 안 되는 방식이라고 맹자는 확신을 한 겁니다. 안 되는 방식을 몇백 년째 지금 실패하고 있는 이 방식은 안 되는 이유가 있다. 이런 이유로 안 되는 것이고, 그렇다면 통일 제국의 제왕이 되고 싶다고 하는 그 생각이 지금 잘못된 것이 아니라 방법이 잘못됐습니다. 이 전쟁이라는 방법으로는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등산을 하다가 산 정상을 가려고 했는데 그 등산 코스를 잡았어요. 어느 코스를 따라서 한참을 갔는데 지금 며칠째 그 정상을 못 가고 헤매고 있습니다. 그 산 속에서. 이렇게 가면 될 것이라고 해서 갔는데 안 나오고 갔는데 안 나오고 갔는데 엉뚱한 데로 가고 막 그 과정에서 이제 사람들은 지쳐가고 막 이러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럴 적에 우리가 이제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더 열심히 길을 찾아보자, 이렇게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우리가 이렇게 해서 계속 지금 실패하고 이 안에서 지금 헤매고 있으니까 우리가 다시 출발지, 저 산 밑에 출발지로 되돌아가서 우리가 다시 코스를 잡자. 이거는 지금 우리가 길을 잘못 들어선 것 같다. 이렇게 하는 것이 오히려 정상에 빨리 도달할 수 있는 건지. 지금 한참을 올라왔으니까 지금 정상 가까이 왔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조금만 더 가면 될 거라고 계속 그러고 며칠째 지금 그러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얼핏 생각하면 거기서 다시 내려간다는 건 그동안에 이제 노력을 다 수포로 돌리는 것처럼도 느껴지고, 예? 언제 다시 올라오냐고 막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어쩌면 다시 밑으로 내려와서 다시 새로운 코스를 잡아서 올라가는 것이 정상에 더 빨리 도달할 수 있는 그런 현명한 방법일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맹자가 하는 말이 반기본이에요. 그 근본으로 되돌아가야 할 것입니다. 아무래도 그 근본으로 되돌아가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다시 근본으로 되돌아가서 국가라고 하는 것이 뭐냐? 나는 왜 이 시대, 이 전국을 통일을 해야 되는 것이냐? 그것을 담당할 제 나라라는 나라는 뭐냐? 그 나라는 누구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냐? 그리고 이 목표를 달성하려고 하면 어떤 데다가 더 주안점을 두고 방법을 찾아야 할 것이냐 하는 이 모든 문제에 관해서 근본으로 되돌아가서 생각을 해야 할 것입니다 라고 맹자가 이야기를 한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와 같은 방식은 잘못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네, 자, 그래서 그 근본, 맹자가 말하는 그 근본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했을 때 그 근본에 대한 지금까지와 같은 방식이 아닌 더 본질적인 방법, 그것이 무엇인지를 이제 다음 장에서 설명을 하는데 그것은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